국내 최대 교단인 예장합동총회 통일준비위원회가 첫 통일포럼을 열고 교단의 통일준비와 북한 선교에 대한 방안을 고민하는 자리를 맞았습니다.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 대해 전망해보고 한반도 정세 변화와 북한의 대남 정책 방향 등을 논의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한국교회가 다가올 남북 평화통일의 주도적인 동반자가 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와 통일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통일준비위원회가 교단의 통일준비와 북한 선교를 주제로 제일 회 통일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제이 차 북미정상회담 전망과 향후 한반도의 정세 변화, 북한의 대남 정책 방향 등을 논의하기 위한 이날 오전 세미나에서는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이 급변하는 한반도의 정세와 전망을 주제로 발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 전 장관은 전쟁 위협 없는 남북관계의 개선은 필요가 아닌 책임이라며 한국교회가 한반도 평화통일의 주도적 동반자로 인도주의적 대북 지원의 열정 회복과 평화를 선도해 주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자기 경제는 완전히 막혔는데 남북 경제는 순탄. 북한의 진정성을 의심하기 전에 북한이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핵을 포기하고 경제 지원을 받아내려고 하는 것이 현실이다. 그렇다면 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고 다시 유턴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은 우리 할 노릇이다. 이런 자세로 어, 상태를, 상황을 파악하고 또 정부 정책에 대해서도 비판적이건 협조적이건 에, 에, 자세를 취해야 되는 거 아니겠는가. 지금 이 남북 간의 적대 관계는 끝나가고 결국 이 남북 간의 평화와 공존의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사가 등단하기 전까지 철저한 보안을 유지하며 진행된 오후 강연은 태영호 전 영국 주재 북한 대사관 공사가 북한 상황과 대남 정책의 방향과 전망을 주제로 발제했습니다.
태극기를 손에 들고 어, 태극기 아, 북한 자유를 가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정부도
태 전 공사는 북한의 대남 정책을 이야기할 때 북핵 문제가 기본이며 이와 함께 북한의 신경제 정책과 남북 경협 문제를 연관시켜 고찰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가 베트남 하노이로 정했을까 이겁니다. 하노이로 가기로 했던 생각은 바로 이제 현 핵 문제의 특성으로부터 트럼프와 김정은의 완전한 이거 융합 작품입니다.
포럼에 앞서 드린 개회예배에서는 예장합동 이승희 총회장의 설교, 총신대 박용규 총장 대행의 환영사 등의 순서로 드렸습니다. 이승희 총회장은 백 년 전 나라를 되찾기 위해 생명을 걸었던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기도의 무릎으로 생명을 걸고 통일을 위해 기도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은혜를 구하고 있느냐?
그 어느 때보다 한반도의 평화 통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오늘, 통일의 아침을 준비하기 위한 한국교회의 열정과 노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형통의 은혜. 정치 질서의 한 가지 모습이에요, 지금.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